자, 이에이트는 오늘 이 친구가 공모가는 2만원이었고요. 스타트는 26,150원에 출발을 해서 39,000원까지 약 100% 정도 올라갔다가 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이는데, 26,150원 이 전저점까지, 이 아침 출발가까지 지금 내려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, 아침 출발가 이 자리가 이탈되면 완전히 내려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조심들 하시고요. 갖고 계신 분들은요. 이 친구도 지금 PER가 608 어마어마하게 높게 나와 있죠. 일단은 회사는 기술력만 갖고 성장을 했는데 지금 매출은 전혀 없고요. 일단은 적자가 연속으로 났는데 자산 총계보다 부채가 더 높은 회사네요. 회사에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오로지 기술 하나, 디지털 트윈 플랫폼이라고 국내 첫 시뮬레이션 기반을 한 디지털 트윈 플랫폼 기업인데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